막까파TV, Let's get it.
더 뉴 아이오닉5 카탈로그가 저한테 왔습니다. 원래 좀 온지 좀 됐는데 좀 늦게 설명드린 점 죄송합니다. 그래서 뭐 다른 건 아니고 아이오닉5를 샀는데 기아에서 또 내년에 뭔가 양산을 한다고 합니다. 그게 뭐냐면은 차가 이제 좀 이슈예요. 왜냐면 이번 달에 아마 소나타 중국형 버전, 중국 버전 그 예약할 것 같은데 예상입니다. 예상 안 할 수도 있어요. 아무튼 예상인데 기아도 뭔가를 내놓는 것 같습니다. 네, 보면은 캠핑, 택배, 택시 뭐든 됩니다 하면서 기아 뭐 PV5 내년에 양산한다. 그래서 이게 뭐냐, 요렇게 생긴 겁니다. 요렇게 생긴 건데 한 4,600만원 정도 뭐 지금 뭐 예상이 된다고 하는데, 이 4,600만원이라는 거는 이 픽업 트럭, 예, 요거 가능성 가격이고요. 택시는 이제 얼마로 나올지 모르겠지만 PV5가 이제 여러 모양이 있는 것 같아요. 예, 보면은 아마 택시는 요런 모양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아무래도 지금 딱 봐도 이제 슬라이드 도어가 되는 것 같고, 뭐 별 다른 장치가 별로 없어 보이고, 휠은 좀 닦기가 좀 편하겠네요. 휠 닦기 편하고. 근데 이게 몇 인승이야? <laughs> 예, 이거 인승을 보면은 뒤에 세 자리 있고 앞에 두 자리. 컨셉카니까, 예, 컨셉카니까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, 아마 택시는 5인승으로 나오겠죠? 예, 5인승으로 나올 것 같고, 우리 또 택시는 또 5인승만 되는 말 같지도 않은 법칙이 있기 때문에 아마 5인승으로 나올 것 같고, 예, 그게 좀 규제인 것 같아요. 이게 뭐 스타리아를 뽑아서 뭐 중형 택시를 하든 말든 뭔 상관인지 모르겠지만, 아무튼 간에 우리나라는 또 그 차에 대한 규제가 있기 때문에, 예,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. 아무튼 아마 5인승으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. 아무튼 PV5는 컨셉카는 한 요렇게 생겼다. 예, 뭐 조금 더 작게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, 예, 아무튼 뭐 요걸 내년에 양산을 한다고 합니다. 근데 우리는이 아니라 저는 <laughs> 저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. 아이오닉5가 이제 영업용 카탈로그가 이제 저한테 왔고, 구형과 신형을 한번 보겠습니다. 전기차 위험하지 않나요? 아직 전기차 선입견이 많은데, 네. 뭐 위험하다고 생각하시면 안 하시면 됩니다. 네. 중요한 거는 택시는 지금 전기차가 출고가 40% 가까이 되고 있습니다. 네. 그것만 감안하시면 돼요. 자, 이게 신형이고요. 이게 구형입니다. 네, 둘 다 영업용 맞고요. 영업용 맞습니다. 달라진 점은 이제 뭐 택시 미터기 자리는 뭐 항상 그 이쪽에다 붙이는 것 같고, 뭐 요쪽 부분이랑 이제 요쪽 부분 달라진다고 했죠. 예, 요거 달라진 것 같고, 핸들에 LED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. 근데 이 클러스터 쪽이 원래 이 디자인이 맞나 아닌가 모르겠는데, 지금 뭔가 그 GN7 들어가는 그 프로그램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. 원래 아이오닉5가 이 디자인 UI가 들어가 있는 건진 전 잘 모르겠습니다. 아무튼 간에 제가 GN7을 얼마 전에 타봤는데 요거랑 똑같아요. 예, 똑같고, 이 베젤이 이제 흰색으로 바뀌었고, 요 돌리는 게 이제 두 개가 생겼습니다. 예, 그렇게 생겼고, 뭐 가장 좋은 거는 뭐 열선이랑 통풍 이쪽으로 뺀 것 같고요. 그리고 컵홀더가 이렇게 원래 가로였는데 세로로 바뀐 점. 그리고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요. 예, 무선 충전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안 되지 않을까, 네, 그런 생각이 들고요. 당연히 오르간 페달은 아닙니다. 그래서 이게 신형이고요. 예, 구형을 보면은, 예, 좀 많이 좀 차이 나죠. 컵홀더가 좀 차이가 있고, 여기 USB 꼽는 거 차이 있고, 이 베젤 흰색 구형 그 흰색이고, 핸들에 LED가 안 나오는 걸로 돼 있고, 이 다이얼도 하나만 있고, 지금 신형은 두 개 있습니다. 네, 두 개 있어요. 네, 이렇게 봤을 때는 좀 뭔가 차이는 있는 것 같습니다. 네, 뭔가 차이는 있는 것 같아요. 문짝 차이는 거의 없고, 필러 쪽도 거의 비슷합니다. 네, 필러 쪽도 거의 비슷하고, 네, 아무튼 이렇습니다. 그리고 시트가 조금 이게 모양이 들어간 건지 안 들어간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좀 뭔가 좀 다르게 생겼어요. 네, 다르게 생겼다. 네, 그렇게 보시면 되고, 뒤에 승객 타는 부분이 좀 많이 달라졌습니다. 일단은 reclining 기능이 됩니다. 슬라이딩이랑 reclining 원래 되는 것 같고, 슬라이딩이 좀 되는 것 같고요. 그리고 이 문짝이 뭔가 반짝반짝거리는데 이거 뭔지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시트도 뭔가 좀 패턴이 뭔가 좀 들어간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팔걸이가 생겼습니다. 예, 팔걸이가 생겼어요. 예, 보시면은 구형을 봅시다. 팔걸이 없죠? 뭐 시트도 그냥 시트죠. 네, 이거 뭐야, 왔다 갔다 슬라이딩은 안 됐던 것 같은데, 아무튼 이거는 뭐 되게 만들었습니다. 네, 영업용인데도 불구하고 뒷좌석을 좀 괜찮게 만들었다. 아, 이번에는 좀 괜찮게 만들었다. 왜냐하면은 그 옆집 형이 야, 이거 아이오닉5 뭐 팔걸이도 없냐 막 이랬는데 생겼더라고요. <laughs> 네, 아무튼 생겼다. 네, 그리고 이제 뒤에 후면이 조금 바뀌었습니다. 네, 범퍼 쪽이 바뀌었고, 당연히 휠은 당연히 바뀌었고요. 이쪽이 잘 보시면은 두 줄, 예, 가운데 두 줄 들어가 있는데 구형은 몇 줄이야 이게? 하나, 둘, 셋, 예, 세 줄. 가운데 세 줄 맞아? 네 줄이야, 세 줄이야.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래서 범버 쪽이 좀 바뀌었다. 네, 요 부분도 바뀌었고, 요 부분도 바뀌었고, 네, 그쵸? 바뀌었죠? 네, 이렇게 바뀌었다. 뭐 요 정도 크게 바뀐 점은 그렇고, 뭐 휠은 저것도 19인치일 것 같은데 아무튼 뭐 휠도 바뀌었습니다. 휠도 바뀌었고 나머지는 거의 똑같습니다. 옆에도 거의 비슷하고요. 아무튼 범버가 좀 바뀌었고요. 좀 아쉬운 거는 그 등급 높은 영업용, 그 자가용으로 봤을 때는 이 범버가 뒤에가 더 이쁜데 뭐 그거는 안 넣어준 것 같아요. 그리고 앞모습을 좀 보겠습니다. 앞모습은 이게 신형, 네, 이게 요게 아무튼 엔카 요거 붙은 거는 이제 구형입니다. 예, 보면은 범버가 뭐가 바뀌었냐면 이쪽이 바뀌었습니다. 이쪽 깜빡인가요? 예, 바뀌었죠? 예, 이게 되게 큰데 이쪽이 좀 작아졌다. 예, 그렇게 보시면 돼요. 범버가 그리고 조금은 바뀌었어요. 이게 뭐 갈라졌는데 이쪽은 그냥 검정색 처리됐고, 이 앞부분은 그 열렸다 닫혔다 하는 부분이라 뭐 거의 비슷한 것 같고, 아무튼 조금은 바뀌었다. 예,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. 저는 7월에 출고할 예정입니다. 지금 뭐 저거 말고도 솔직히 말하면은 아이오닉 6 있잖아요. 근데 아이오닉 6가 진짜 싸거든요. 예. 아이페달 엄청 편하다고요? 저는 아이페달 쓰지 말라고 할 겁니다. 그 아이오닉 6가 지금 엄청 싸요. 작년 6월 재고도 있대요. 예, 그런 거 사면은 굉장히 쌉니다. 예, 그런 거 사면은 뭐 누구는 뭐 2,500만 원 가까이 뭐 보조금까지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뭐 2,500만 원 깎았다 뭐 이렇다고 하는데 엄청나게 쌉니다. 지금 차값은 한 4,900선이라고 보시면 돼요. 거기서 보조금 빼고 그리고 뭐 선포인트 뭐 등등등등 뭐 이런 거 다 빼면은 실제 구매가입니다. 부가세 뺀 가격이 4,900 정도 됩니다. 옵션 하나 추가하고요. 뭐 아이오닉5 뭐 통풍 이런 거 안 집어넣으면 싸지만 그 뭐 얼마 안 하는 거 그냥 집어넣는 게 낫고요. 예, 가격표는 저번에 방송해드렸으니 뭐 그거는 참고하시면 되고요. 일단은 아이오닉5가 좀 잘 나왔다. 예, 이번에 좀 페이스리프트가 좀 잘 나왔습니다. 승차감도 뭐 좀 달라졌고요. 예, 달라졌다고 하니까 뭐 믿어줘야죠. 뭐 아직 안 타봤지만. 그리고 어차피 또 소나타 중국형 계약이 나오고 있습니다. 그거는 좀 그랜저 크기급으로 나온다고 합니다. 중국형은. 그리고 뭐 범버가 좀 다르고요. 근데 뭐 이것저것 다른데 뭐 가격이 중요하겠죠. 과연 뭐 소나타는 언제 얼마 정도에 나올까? 제가 예상하기에는 2300쯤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 부가세 한 230 빼면은 뭐 한 2100선 뭐 이렇게 사겠죠. 뭐 옵션 넣고 하면 2200선 뭐 그 정도로 보고 있습니다. 보고 있고, 뭐 중요한 거는 이제 뭐 고춧가루도 중국산 안 먹는데 과연 뭐 택시기사님들이 그거를 살지 모르겠어요. 지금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인기가 그렇게 많지 않다고 합니다. 왜냐면은 뭐 내년에 또 LPG 뭐 하이브리드 나온다 뭐 이런 말이 있어가지고 조금은 뜸들이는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조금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제 차량이 좀 묶여 있으신 분들, 뭐 그런 분들이 조금 그 고민을 하시는 것 같고, 그리고 내년에는 진짜 부가세 내고 다 내고 사야 되는데 뭐 환급을 해줄지 안 해줄지도 아직도 명확하게 나오지도 않은 상태이기 때문에 부가세 뭐 이런 것 이것저것 뭐 안전빵으로 가시려면은 뭐 이제 올해 출고하시는 게 좋고요. 그리고 뭐 올해 출고할 때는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지금 선택지가 스포티지, 네, 부가세 털립니다. 부가세 털 수 있어요. 그거는 스포티지, 뭐 아이오닉5, 아이오닉6, EV6. EV6는 조금 비싸다고 해요. 요즘에는 EV6도 조금 비싸고 재고차 있으면 좀 싸겠지만은 조금 비싸다고 합니다. 부가세 절차 간소화한다는 거 보면은 그대로 돌려주지 않을까 싶습니다. 네, 모르겠어요. 그대로 돌려줄 거면은 애초에 안 받는 게 더 간소화되는 거 아닐까요? 저는 그렇게 생각되는데 왜 갑자기 부가세를 다 내게끔 하는지는 전 잘 모르겠습니다. 하이브리드는 LPG죠. 네, LPG 지금 개발 중입니다. 네, 개발 중이고, 근데 우리가 잊고 있는 그 차가 있습니다. 예, 수소차. 예, 수소 연료가 이번부터 그 보조금이 나오죠. LPG 가스 충전하는 것처럼 나오긴 나옵니다. 제가 솔직히 그 계산기를 두들겨 본 건 아닌데 아무튼 보조를 해주고, 그리고 이제 넥소 같은 경우는 가격이 굉장히 비싸지만 굉장히 많은 보조금을 줍니다. 그리고 인기가 그렇게 없어 보이지만 그 대수가 좀 정해져 있기 때문에 보조금 받는 대수가 정해져 있는데 그게 좀 많은 숫자는 아닙니다. <laughs> 예, 그리고 수소차는 어쨌든 한번 충전하면은 뭐 500km, 600km 간다고 하지만, 예, 아무래도 그 충전소가 별로 없고 뭐 24시간 안 하는데도 허다하죠. <laughs> 예, 그렇기 때문에 조금은 좀 기피 현상이 있고 그 가뜩다는 거에 대해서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. 하지만 그 안에 내장재 이런 거 보면은 좀 고급으로 좀 들어간 거는 맞고요. 사실 제가 볼 때는 솔직히 넥소 뽑고 싶은데 <laughs> 예, 아무래도 아직까지 그렇게 많은 데이터가 쌓이지가 않았기 때문에 조금 좀 고민이 되는 편입니다. 하지만 저는 그냥 오늘 그냥 아이오닉5로 그냥 마음을 굳혔고요. 솔직히 아이오닉6 사면은 정말 잘만 하면 2천만 원대까지 터는데, 뒷좌석이 저는 네, 좀 마음에 안 듭니다. 개인적인 생각으로 봤을 때는 뒤에 좌석이 조금 너무 좁지 않나 싶어서 그냥 아이오닉5 사는 거고, 또 SUV를 또 오랜만에 끌고 싶어서 네, 한번 도전해볼까 합니다. 네, 수소차는 택시로 안 맞아요. 네, 원래는 수소차가 택시로 맞아야 되는 게 정상인데, <laughs> 네. 네, 성남쪽에 수소 충전소도 네, 다 있습니다. 거기 충전소가 수소, 뭐 세차, 가스, 전기 다 있어요. 네, 거긴 다 있어요. 넥소 택시로 주나요? 주죠. 왜 안 줘요? 네, 그냥 택시로 안 되는 건 사실 없어요. 예, 뭐 안 된다고는 하는데 그냥 강제로 구매해서 해도 되는 건 있어요. 근데 결국에는 그 택시용으로 안 나온 거는 좀 절차가 좀 복잡해요. 근데 좀 봐주는 것들은 있어요. 뭐 스포티지 이런 것들, 뭐 이런 것들은 좀 절차가 좀 그나마 쉬운데, 뭐 외제차를 산다든지 아니면은 뭐 택시로 잘 안 그 택시가 안 되는 종목들이 있습니다. 그런 것들 뽑는 거는 조금 한 단계 절차가 필요합니다. 택시로 안 되는 차는 없습니다. 그 규격이랑 그 좌석수만 맞으면은 네, 다 됩니다. 사실은. 네, 사실은 다 돼요. 다 되지만 아무튼 차가 요즘 아마 올해 최고의 이슈이지 않을까 싶어요. 예, 내년도 이슈가 계속 될 것으로 저는 예상이 됩니다. 왜냐하면 또 K8 페이스리프트 나오고 또 스포티지 또 페이스리프트 나옵니다. 네. 그리고 뭐 아이오닉6도 페이스리프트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게 될 것 같고, 그리고 이제 뭐 DM8C가 이제 나오면은 DM8 저 맥이 중국 맥이 들어오면은 뭐 그거에 대한 내구성 검증도 한번 지켜봐야 되는 상황이기도 하고요. 예, 거기다가 그거 못 참으신 분들은 또 소나타 DH를 그냥 좀 사시는 것 같아요. 중국산 소나타가 관심이 많다고 하는데 딱히 그렇게 예약이 들어오거나 그렇다고 하지 않습니다. 예. 콜시대에 차가 크면 힘들어요. 네. 저는 솔직히 차는 뭐 크면은 조금 힘들 수는 있어요. 근데 또 적응하면은 그냥 그래요, 사실. 예. 또 그냥 그래요. 막 험머 이런 거 아니면은 <laughs> 솔직히 그냥 그렇습니다. 또 적응이 돼요, 또. 예, 운전하시는 분들은 다 적응이 돼요. 우리 택시 하시는 분들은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. 그 택시 하면서 이 차와 나는 한 몸이다. 그렇게 딱 맞춰지는 그 순간이 있어요. 그 순간만 오면은 솔직히 뭐 차가 뭐 크든 작든 어쨌든 적응은 합니다. 네, 사실은 적응해요. 다 적응하고 요즘에 또 센서 이런 것들 좀 잘 돼 있어가지고 그렇게 뭐 힘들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. 예. 제가 모르겠어요. 저는 저기 막 뭐 군대 때 저 11.5톤이라고 엄청 긴 트럭도 몰아보고 뭐 이것저것 몰아봤는데 적응하면 다 그냥 적응이 되더라고요. 예, 그거 뭐 유턴 안 될 것 같죠? 유턴 다 됩니다. <laughs> 네. 아무튼 적응의 동물이다 사람은. 네, 뭐 그렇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는 나의 힘이 됩니다. 다 보시고 나서 무조건 눌러주세요. 월 990원으로 후원하는 가입 버튼 있어. 무조건 누르는 건 아니지만 부탁해요.